에, 아, 내가 풀이 없는데. 그만하면 안 되나, 친구야? 에... 그만, 그만. 그만, 그만, 그만. 이제 붙을 수 없는 구도인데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케이. 이득이야, 이게?
적을 처치했습니다.
지켜줘. 오케이. 되는 건데. 니마? 예? 같이 들어가야 되지 않나? 어? 아, 야, 미안한데? 얘들아? 더블 잘 못 눌렀다. 오케이. 아우, 이석이. 아우. 오케이, 지지. 아, 우리 팀 잘하네. 버스, 버스. 안녕하세요, 형님들. 이번 판 상대는 올라프입니다. 제가 지금부터 생존해보겠습니다. 슝. Fuck you. 우효. 오우, 씨.
오케이. 대가리까지 지켜주면서. 오! 아, 오케이. 도끼 못 죽게 하면서 머리만 지켜줍시다. 대포는 오케이, 조상님한테 기부해주시고. 뭐 대포니 어쩌니 해도 어? 사는 게 우선 아니겠습니까? 아무래도 살아야 뭐 그 다음이 있지. 육 렙 전 올라프는 사실 별로 안 무섭거든요. 어, 무섭거든요. 오, 유치했겠다. 와든가봐. 나이스. 오케이. 어, 야, 왜, 왜? 갑자기 기합으로? 자, 카직스 집 가기 전에 빨리 밀어줍시다. 정말 갑자기, 어? 돌변해가지고 나 두드려 팰라. 지금은 집을 안 가서 아직 연운이 없기 때문에 한정된 마나에서 에? 적절하게 써야 되거든요. 오케이. 오! 쉣! 오케이. 오케이. Q 반응 좋았죠? 멋있는데 Q 반응 방금? 오, 이게 되는구나. 오케이. 어? 아, 이거 안 당해주면 캐리였는데 이거. 대충 한번 봐도 괜찮을 것 같은데. 자, 둥글게 둥글게 해주면서. 자, 오케이. 자, 새끼 이거 아직 육 렙 아니잖아. 왜 설치는 거야? 하하, 야미. 아하하하. 어, 야, 니마. 아, 내 도발 먼, 내 공 먼저 들어가지. 오케이. 오케이, 죽여줘! 죽여줘! 후! 아하, 이러면은 top은 굉장히 힘들거든요. 일단은 mana가 없어가지고. 근데 뭐 올라프 킬 먹어도 한타 가면 마오카이보다 할 거 없으니까. 자, A요. 빛나는 미래를 생각하면서 버텨보죠 또. 최대한 패시브로 피업을 해야 돼요. 이 새끼 킬각 보거든 나. 견뎌줍시다. 자, 일 분 사십 초만 버티면 캐리 돌아오죠. 음... 음... 제발요! <laughs> 새끼! 후. 오케이. 일단 견뎌냈어요. 못 잡은 게 아쉽긴 하지만 일단 살아야 어? 뭐가 된다. 어, 맛있는데 이러면? 괜찮은데? 올라프 못 잡은 건 살짝 아쉽긴 한데 이 돈이 이렇게 많은 상태에서 버틴 거라서. 올라프 상대는 닌탑 먼저 올려줍시다 또.
포션 삽시다 그냥. 이거 돈 뭐 아깝게 생각하지 말고 사는 게 우선이야. 사는 게. 마오카이는 생존이라고. 여기는 여긴 절대 먼저 팀이 오지 않아요. 자, 이번 판 액시옴 비전 마법사 들고 왔거든요. 한번 보죠, 어떨지. 일단 팔 초 줄었고요. 난입 키고 플래시 써주면서 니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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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마. 오케이, 또 견뎠죠? 새끼 이거. 어, 야야야. 오케이, 완벽한 씨씨 연계. 지금 보는 액시움 현황. 오, 무려 십 초 그대로고요. 이런가? 이게 top에 내가 갇혀있어서 그런 것 같은데 너무? 이게 이론상 나쁘진 않은데 초반 교전이 top에서 좀 해주면은 육 렙 찍고부터는. 근데 뭐 나랑 안 놀아주니까. 어이, 무섭지. 올라프 안 쪼네. 자, 꽃 수확해주면서, 자, 이제 맞고만 있진 않겠다, 요런 모습을 보여주면서, 자, 궁 미리 써주면서 죽이기 전에 액시옴 터트려 주시고, 이거 한번 흘려야 되거든요. 일단 오케이. 미드가 사고만 안 나면 오케이, 즉시 사고 나주시면서. 이거 오 대 오로 해야 돼. 조합이 딜이 딸려요. 저, 저, 저 올라프가 닌탑을 가가지고 카직스가 죽일 각이 안 나오네. 살짝 카직스 아이템이 아쉬운 부분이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하지만 우리 전황은 되게 밝다. 어? 원딜이 저렇게 컸다? 원딜이 지금 게임을 읽는 능력이 있다 이거거든. 서포 top이 살짝 말린 거 오히려 좋아. 대놓고 써주죠 일단. 얘네 죽이려라도 해야 돼.
전장의 지배자.
일단 사람부터 죽여. 오케이, 쭉 몰아내주고. 야, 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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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쪼. 어, 어디로 오노 이거? 예?
제압되었습니다.
아이, 띠꺼운 블리츠 이 새끼 이거. 그래, 끌라. 아이고, 끌렸다. 살짝 한탄 버텨주고. 아, 타워! 아, 이런! 아, 풀을 좀 못 썼네. 좋죠, 좋죠? 빨아들였어 나는.
더블 킬.
아, 액시움? 아, 이십 초? 어, 좆됐는데? 별로? 안 갈래 이제. 마순팔이나 갑시다. 연구소 종료. 자, 노루궁 들어가 주면서
파괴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이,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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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오케이. 오케이, 웬일이야, 그래. 탈론 왼쪽에 위치 보이죠? 음침한 놈. 자, 미리 시야 닦아주면서. 마오카이 역할은 그냥 이거야. 귀찮게 그냥 묘목으로 암살자 암살을 못하고로 만드는 거야 그냥. 액시움 삼십사 초, 무려 십사 초 줄었고요.
제압되었습니다.
이즈 개같이 잘려주면서 탈론 쪽으로 한번 보죠. 탈론 잘라주고 꼬르기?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케이. 카직스 형님이 사셔야 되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실패했고요. 이러면 다음은 접니다. 큐쿨 돌려주면서 자, 갈리오 형님이랑 환상의 쿵짝 보여주면서 불치라도 잡읍시다. 근데 우리가 안 죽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미친 카오스급 스턴 연계 반대로 밀어주면서 플래시 뽑아주고. 너 마나 없잖아. <laughs> 올라프 다운. 지렸다잉. 자, 탈론을 귀찮게 해라. 핑 하나도 지우지 못하도록. 자, 가는 줄 알았겠지만 묘목 하나 더. 야, 이게 이십칠 분 게임인데 지금 오십 초 줄인 거면은 이거 안되겠다. 이건 해지해야겠다. 쟤는 마순팔이, 아! 아, 이런 무장진격 갔어야 되는데. 아무튼 마순팔이 나을 듯 합니다, 형님들. 자, 올라프 bottom 타워 밀려고 하는데, 어? 귀찮게 해줍시다잉. 편하게 밀지 못하게 돼. 어허, 올라프 발견이죠. 자, 난입은 살려주면서 대충 밀어주고. 이제 안 죽죠? 그냥 끈적하게 계속, 응? 이제 대놓고 까불어 줍시다잉. 자, 올라프 궁 켰지만 뭐 딜이 안 된다 이제.
처치했습니다.
이런 모습 아주 좋고요. 슝.
파괴했습니다.
자, 탈론 묶어주면서 반대로 밀어주고 스웨인은 죽어주시고 관계없죠? 코르키까지 괜히 귀찮게 해주다가 그랩 못 피하고 끝나줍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올라프 다운. <laughs> 웬일이야 우리 팀. 아, 웬일이야. 아, 이제 형님 주고 싶지만 갈리오와 그 콤비가 좋았기 때문에 삼 대 이.